네, 안녕하세요. 김승현 간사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모두가 힘든 시기로 어려운 한 해를 보냈는데요. 어, 캠퍼스 복음화 현장도 그 어느 때보다 차갑게 얼어붙은 시간이었습니다. 새로운 환경 속에서 서대문 이에스에프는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 일 년을 좀 돌아보고자 합니다. 고난 가운데 인도해 주셨고 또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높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.
일 분기 코로나 브이로그 게임 대회. 새내기를 꿈꾸며 예쁘게 회관을 만들었는데 코로나가 우리 곁에 왔어요. 흐흐. 그래서 코로나에 만든 전략을 짰죠. 브이로그로 소식 전하고 게임 대회 하다 보면 오프라인으로 개강할 줄 알았어요. 이 분기 온라인을 통해 신입생들을 제대로 만남. 전례 없는 개강 연기로 위기감을 느낀 우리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신입생들을 만났습니다. 그것이 바로 랜선 엠티, 토크니, 오픈 예배입니다. 새로운 시도 좋았습니다. 삼 분기 양육의 중요성을 인지. 코로나로 정신없던 한 학기가 끝나고 이제는 양육에 힘쓰는 시간, 줌과 스카이프를 활용한 일 대일, 리더들과 머리를 맞대고 함께 이 학기 사역을 논하는 엘티, 같이 기도의 용사가 되기 위해 진행했던 여름 기도의 용사가 되자! 온라인 수양회를 통해 양육에 힘쓰는 삼 분기였습니다. 사 분기 영적 성장과 심화 훈련. 코로나가 기승을 부린 탓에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었지만 사력을 다했던 시간, 단계별 훈련, 그대 하나님의 자랑이여라, 양들을 보고 싶은 목자의 간절한 마음, 양사동, 한 해를 돌아보며 거룩한 나그네 삶을 배우고 결단하는 겨울수양회, 비록 온라인이었지만 오프라인과 같은 하나됨을 누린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은 서대문 ESF 일 년 동안의 영상을 하이라이트로 모아봤습니다. 함께 보시죠.
다시 깎도록 할게요. 면도.
믹스 음악 퀴즈입니다.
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.
예수님, 예수님, 저희 집으로 오세요. 너무 좋아요. 내 인생 이런 날 처음이야. 와! 축하해.
예, 뭐야? 끝에 사람 뭐야? 저한테처럼 같이 캡처 하는 것 보니 좋은데.
운이 좋아서 저랑 같이 캠장을 하는 거.
이 예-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이 초청에 어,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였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 새 삶을 누리면서 여러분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만족을 누렸으면 좋겠어요.
이 시간 지금 화면을 켜서 함께 댄스합시다. 빠빠라빠빠빠 빠라빠빠라빠빠빠라 빠라빠.
네, 작년 참 다사다난한 해를 보냈는데요. 올해는 또 어떻게 될까요? 일 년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는 어, 그럼에도 영광받기 합당한 분이시며 나아갈 길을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돌아오기를 그 누구보다 바라셨습니다. 코로나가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우리 함께 주님의 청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일이 가득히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마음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년에도 서대문지구 화이팅!